장은 두 종류의 인간을 말씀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과 영에 속한 사람. 인간 안에는 육신과 성령이 서로 대적하고 갈등하며 싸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자가 육신을 쫓으면 육신의 생각하게 되고 마침내 사망에 이르게 되고, 영을 쫓을 때 영의 생각을 하게 되고 그 결과는 생명과 평안인 것이죠. 그래서 문제는 소속의 문제이고 선택의 문제입니다. 나의 결정에 따라서 소속이 달라지더라. 내가 육신의 욕망을 선택하면 계속해서 육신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다. 반면에 내 안에 성령의 생각과 하나님으로 그리스도로 선택하고 채우게 될 때 그 성령이 나를 지배하시고 영의 사람이 되고 영생과 구원의 평안에 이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에 속하면 결국 죄의 종이 됩니다. 15절에 보면 종을 가리켜서 죄의 종을 가리켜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다 그랬거든요. 무슨 말이냐, 성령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은 두려움의 종으로 살아가더라. 매사에 평안이 없는 거예요. 뭐 가진 것도 있고 뭐 지위도 있고 뭐 누리는 것도 있는데 심령 깊은 곳에는 어거스틴이 고백했던 것처럼 진짜 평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늘 두렵고 불안하고 쫓기는 삶을 살고, 그래서 그 결국은 마침내 사망에 이르게 되더라. 그러나 영에 속하면 그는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과 축복을 누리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이면 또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 그랬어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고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다. 지난 예배 시간에, 지난 시간에 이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상속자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의 모든 것을 자신의 것으로 누릴 수 있는 그런 영광을, 특권을 얻게 됐다는 거죠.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단순히 죄와 허물에서 사함을 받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법적인 특권을 가진 실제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과 지위와 권세를 회복하게 된다. 오늘 우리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됨의 특권, 상속자로서의 특권을 확신하고 그리고 이 권세를, 이 축복을 삶을 통해서 고백하며 선포하며 그렇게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또 다른 특권을 말씀하는데 그 특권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고난받는 특권이에요. 고난도 특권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 아버지의 것을 내 것으로 누릴 특권을 소유한 예수님과 공동 상속자의 지위와 자격을 얻게 됐어요. 그런데 이 특권이라고, 예수님과 함께 공동 상속자로서의 자격과 지위와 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부분이 아니고 모든 것을 포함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상속자가 됐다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 상속자가 받아야 될 좋은 것뿐만이 아니고 고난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그런 말씀인 거죠. 17절에 보니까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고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그 다음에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고난은 그 신분에 따라서 저주가 될 수도 있고 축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밥 빌어먹는 거지에게는 고난이 저주예요. 왜냐하면 어차피 밥 빌어먹는 게 목적인데 매 안 맞고 밥 빌어먹는 게 좋지 매 맞아가면서 밥 빌어먹는 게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거지에게는 고난이 저주인 거예요. 얻어맞을수록 손해야. 그러나 여러분, 만일에 왕도 교육을 받는 왕의 후계자라면 얘기가 달라지죠. 그에게는 반드시 고난이 필요합니다. 고난이 필수예요. 무슨 고난? 왕도 교육, 그리고 왕도 훈련. 그래서 거지는 고난을 피해서 도망치는 게 상수지만 왕도 교육을 받는 왕자에게는 피해 갈수록 이건 안 되는 거예요. 피하면 안 되는 거예요. 고난을 무서워하고 피하면 안 되고, 왜? 고난 받은 만큼 성숙되고 그리고 능력이 생기고 강력해지기 때문이죠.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이 뭐냐 하면 상속은 공짜가 아니다. 상속자는 거저가 아니다. 상속자에게는 뭐예요? 로마서 8장이 말씀하는 것은 상속자에게는 상속자에 따르는 대가가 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 후사고 상속자라면 당연히 그 나라 위에서 대가를 치러야 된다. 그래서 영광과 함께 고난도 받아야 된다. 심판과 연단은 달라요. 심판은 죄값에 대한 처벌이에요. 여기는 보상도 없고 영광도 없습니다. 그러나 연단은 뭐예요? 연단은 최상의 작품을 위해 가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 연단 이후에는 반드시 축복이 주어지고 보상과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니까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늘 이렇게 제 머릿속에 아예 그냥 확 박혀있는 말씀이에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17절 18절에서 그리스도인이 받는 고난의 특징을 두 가지로 말씀해요. 첫째는 뭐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고난이고, 두 번째는 현재의 고난인 거예요. 주님 세상에 계실 때 정말 끊임없이 고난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일생은 뭐예요? 고난의 일생이에요. 말구유에서부터 십자가까지. 고난, 고난, 고난. 왜 그렇게 하셨느냐? 그 고난이 어떤 거냐? 어떤 고난이냐? 주님의 고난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고난이고 동시에 우리 죄값을 치르시고 감당하기 위한 고난이에요. 그 고난의 절정이 갈보리 언덕 십자가예요. 그렇다면 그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 백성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고난을 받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 지당하다, 당연하다. 본문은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받아야 된다 그랬어요. 이 말씀을 기록한 바울 사도는 한때 예수 믿는 사람들 무섭게 잔인하게 핍박했습니다. 한참 흥분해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고 다메섹으로 막 뛰쳐가고 흥분하고 그렇게 미치광이처럼 날뛰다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미쳐 있었던 당시에 이름 바뀌기 전에 사울에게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에게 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뭐라고 질문하세요? 사울아 사울아 너는 왜 나를 핍박하니? 그랬어요. 그럼 바울이 언제 예수님 핍박했어요? 예수쟁이들 핍박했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 자기 때문에 핍박받는 성도의 고난은 곧 당신의 고난이래요. 결국 예수님의 고난은 뭐예요? 나의 고난이요. 우리의 고난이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도 나의 부활이 되고 예수님의 영광도 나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상속자가 누리는 특권이에요. 현재의 고난을 말씀해요. 또 <clears throat> 현재의 고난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내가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매일매일 속에서 계속되는 신앙을 붙들고 살아갈 때 예수님과 함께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이렇게 닥쳐지는 감당해야만 하는 고난, 계속되는 그 고난이에요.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러면 반드시 뭘 각오해야 되냐면 고난을 각오해야 돼요. 고난을. 오늘날 세상 그 어느 때보다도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냉소적이고 불신이 가득합니다. 물론 그동안 교회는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지 못했어요. 예배당에 모이는 일에는 나름 성공했는지 몰라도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일에는 실패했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외면한 채로 복음의 능력을 빙자해서 성령의 열매보다는 허장성세의 열을 올린 그런 잘못들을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의 열심히 방향이 참 많이 잘못되어 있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본질이 바뀌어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고 성품이 기질이 정말 성령 안에서 변화받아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고, 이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방향인데 우리는 항상 뭐예요? 모여라, 돈 내라, 집 짓자 이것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모이면 능력이고, 그리고 작게 모임 무시하고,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잘못된 방향 속에서 교회가, 목사들이, 성도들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그래서 목사들은 <clears throat> 강단에서 십자가 신앙보다는 세상에서의 성공과 출세를 부르짖고 성령과 복음의 능력을 이기적인 탐욕을 채우는 수단으로 가르치고 그렇게 설교해서 신자들의 신앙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고 망쳐놓은 그 죄악을 목사들은 회개해야 됩니다. 그동안 교회들이 본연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부끄럽고 떳떳하지 못한 모습들을 보여온 이런 모습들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교회는 더 이상 변명하지 말고 무릎 꿇고 자성하고 반성하고 회개해야 돼요. 그런데요, 그렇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이 있는데, 교회가 세상의 요구와 저들의 목소리를 다 들어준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고난이 없어지느냐? 정말 세상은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존경과 칭찬을 그런 칭찬만 받을 수 있느냐? 천만의 말씀이다. 결코 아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여전히 현재 속에서 감당해야만 하는, 그리고 현재 속에서 끌어안고 살아야만 되는 그러한 성도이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핍박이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아직도 이 세상 신이, 어둠의 권세가 지배하고 다스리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 속에서 어떤 정직을 기대하고 세상 속에서 어떤 공평과 정의를 기대한다면 망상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인간이 공평을 이야기하고 정의를 이야기해도 더러운 인간, 죄에 빠진 인간, 치우쳐버린 인간, 타락한 인간은 정의로울 수 없고, 그 인간은 항상 하는 짓거리가 부정부패일 수밖에 없더라. 이걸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열받아 못 살아요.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 땅의 교회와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하는 자들을 분노하며 죽이려고 달려들어요. 이것은 여러분 영적인 문제로 봐야 됩니다. 철저하게 영적인 문제예요. 만약 예수 믿는 사람 다 죽여라 하는 시대가 온다면 그들은 교회를 향해서 불지르고 목사들을, 성도들을 끌어내고 죽이고 달려들 겁니다. 이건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상에서는 우리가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다. 예수님이 받은 고난을 우리가 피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어날 수 있는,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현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샅샅이 뒤져보십시오. 특별히 마태복음에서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예수 믿는 우리를 향해서 고난을 피하라고 권면하는 말씀이 나오는지 찾아보십시오. 놀랍게도 고난 받으라는 말씀만 나와요. 고난 당하지 않도록 전능하신 하나님이 고난으로부터 나를 피하게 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끌어안아 주신다는, 피하게 해주신다는 그런 말씀이 약속이 없어요. 고난받지 않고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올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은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날마다 현재의 시간 속에서 처절한 삶의 현장에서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면서 그 속에서 믿음 지켜내며 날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라고 하는 게 결코 쉽지 않아요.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게 그냥 이렇게 엉거주춤하고 서 있으면 그냥 사라지고 그렇게 인정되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선조들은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믿음으로 넉넉히 고난을 이겨내면서 그렇게 살아냈어요. 마치 파도 타기 하는 사람들처럼 고난을 피하거나 두려워 도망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고난을 맞닥뜨리고 고난을 당연히 받아들이고 그 싸움을 즐겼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어떻게 이런 삶이 가능할 수 있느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한 약속으로 붙들었고 현재의 고난을 장차 누릴 영광스러움에 대한 특권으로 생각했어요. 베드로전서 4장 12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고난 중에 어떻게 기뻐할 수 있다고요? 이 고난이 장차 내가 누릴 영광이고 보상이라고 믿기 때문에, 지금의 고난이 장차 나의 영광이 되기 때문에. 이 시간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현재의 고난을 내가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는 신앙인가? 과연 나는 현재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신앙은 해석이에요. 특별히 신앙은 뭐에 대한 해석이냐? 고난에 대한 해석입니다. 고난에 대한 해석이 잘못된 신앙은 다 잘못되는 거예요. 가짜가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양들은 모두 다 십자가로 낙인이 찍혀 있다. 털에만 찍힌 것이 아니라 살 속 깊이까지, 심장에까지 찍혀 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낙인을 찍어놓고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 낙인이 뭐냐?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현재의 고난입니다. 이것은 주님을 따라가려면 절대로 피할 수도 없고 피해서도 안 되는 그런 고난이에요. 제가 신학교 1학년 때 가장 배고프고 춥고 헐벗을 때 정말 제가 많이 드렸던 찬양이 있어요. 차디찬 바위에 밤은 깊어가고 겟세마네 쓴 잔 내게 아파도 주와 잔을 함께하면 영광 또한 같으리니 주께서 지신 십자가 내 어찌 사양하리까. 배고플 때 이 찬양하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성주산에 올라가가지고 정말 바위 꼭대기에서 크지 않은 바위에 걸터 앉아가지고 이 찬양을 부르고 이 찬양을 드리고 그랬어요. 가정에서 핍박당하고 사회에서 멸시받고 짓눌리고 그리고 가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내느라고 애쓰시는 우리 성도님들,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한 채로 서민으로 정말 가진 것이 없어서 서럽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고통인, 그럼에도 믿음을 지켜내느라고 몸부림치는 우리 성도님들, 한시라도 잊지 마십시오. 내 자신이 오늘 믿음을 지켜내는 삶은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삶인 것을 주님께서 나의 탄식과 나의 눈물을 기억해 주시고 함께 아파해 주시고 함께 고통당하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기에 이 고난은 피해갈 수 있는, 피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맞닥뜨리고 직면하고 이것을 극복해내고 받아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런 아들로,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들만이 아는 탄식이 있고 그들에게만 주어지는 영광이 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이 본문에 우리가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래요. 우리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신 것, 이 모든 것들이 뭐예요? 성령님께서 내게 주신 첫 열매들이에요. 이 성령의 이와 같은 열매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아직도 죄와 죽음의 감옥에 갇혀서 저주 속에서 신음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 받은, 처음 열매 받은 우리가 탄식하고 있다 그랬어요. 이 탄식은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들만 아는 탄식이고 우리들만 할 수 있는 탄식이래요. 여기서 탄식한다고 하는 말은 그냥 절망 속에서 뭐 이렇게 한숨을 들이 내뿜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의 탄식은 뭐냐면 산모가 아이를 낳을 때 지르는 비명이에요. 산모가 아이를 낳을 때 지르는 비명은 뭐 희망의 비명입니까? 절망의 비명입니까? 희망의 비명이에요. 생명의 비명이에요. 기쁨의 비명인 거예요. 이것이 바로 여기서 이야기하는 탄식의 의미입니다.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가진 우리들 안에 있는 탄식은 바로 이런 성격의 탄식이다. 그것은 우리의 몸이 그리스도의 날에 그리스도의 몸처럼 변화될 그때, 그날을 기다리는, 그때를 간절히 사모하는 산소망의 탄식이다 하는 거예요. 성도들 안에 있는 이 희망의 탄식. 고린도서 5장 2절에 과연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썩을 몸을 입고 힘들게 살고 있지만 주님이 오시면 우리의 죽을 몸이 새 몸을 입고 영생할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의 탄식은 일종의 기다림의 탄식이고 사모하는 탄식이요. 우리가 몸병 들면 신음하고 고통해요. 예수 믿는다고 멸시받을 때 탄식하고요. 사랑하는 사람이 땅에 묻히는 거 보고 통곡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절망의 탄식이 아니야. 어려움 당하면 당할수록 더 기다려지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속으로부터 터져나오는 소망의 탄식인 거예요. 성도가 세상에서 하는 탄식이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우리가 예수님 만나는 그날을 너무너무 기다리고 사모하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탄식이 되는 거다.
이것이 성도의 삶이다. 본문을 보면 좀 희한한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만이 아는 탄식을 피조물이 같이 하고 있다 그랬어요. 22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자연 만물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왜 자연 만물이 탄식하냐? 창세기를 통해서 아는 바처럼 만물이 창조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인간의 범죄로 인해서 인간 때문에 하나님의 저주를 피조물들이 함께 받아버렸어. 그러니까 피조물 입장에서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나쁜 인간 만나서. 그래서 피조물들이 허무한 데 굴복하게 됐고 그 속에 피조물들의 탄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이것을 마지막에 회복의 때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이 날을 바라보면서 영적인 눈으로 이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피조물들이 탄식하는 진짜 이유가 뭐냐? 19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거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이 세상에 태어나는 그날, 그 마지막 그 완전한 그날, 그 구원의 날을 피조물들이 함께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만이 아는 영광이 있는데 이 영광은 바로 우리가 피조물과 함께 탄식하며 기다리는 그 소망을 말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 소망을 살아있는 소망, 산소망이다 그랬어요. 17절에 보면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영광이라고, 18절에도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21절에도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 영광은 전부 뭐예요? 다 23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우리 몸의 속량, 우리 몸의 구속을 가리키고 있는 그런 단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속량이 뭘 의미하느냐? 11절의 말씀으로 잠깐 돌아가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을 완전히 새 것으로 부활의 몸으로 바꾸셔서 다시 부활하게 하시고 영원히 살게 될 새롭고 완전한 몸, 이것을 여기에서 몸의 속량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는 거예요. 신학적으로는 영화라고 하는 거예요. 그날에 우리는 죄와 그 비참한 결과에서 완전히 자유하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요한계시록 약속하고 있는 말씀처럼 아픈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눈물이나 썩는 것이나 죽는 것이나 다 없어, 우리를 괴롭힐 수 없다. 그때가 되면 예수님처럼 흠과 티가 없는 부활의 몸, 신령한 존재가 될 거예요. 그때가 되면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될 거예요. 모든 천사들이 우리 앞에 무릎 꿇고 수종드는 그날이 올 거예요. 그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거 우리가 장차 누릴 구원의 영광의 소망이 약속인 거예요. 이 구원의 약속, 영광의 약속을 날마다 붙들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고 믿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남은 문제가 뭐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우리만이 아는 고난이 있고 탄식이 있다고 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만이 아는 영광이 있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고난과 탄식의 악한 현실을 대처하며 영광스러운 삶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느냐? 첫째는 고난과 영광을 열심히 비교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생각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바울 사도는요, 비교의 명수였어요. 정확히 비교할 줄 알았어요. 그는 세상에서 고난당할 때마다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하면서 모든 시험과 환난을 참고 믿음으로 승리했어요. 그래서 신앙은 뭐냐 하면 해석도 신앙이지만 비교도 신앙이야. 신앙 없는 사람들은 늘 썩어질 것과 비교해. 신앙의 사람은 생명과 비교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처럼. 우리가 아는 대로 바울 사도는 무서운 태장을 여러 번 맞았고 감옥에서 수년을 보내고 헐벗고 배고프며 몸에 병까지 끌어안고 씨름하는 비참한 삶을 살았어. 그러나 자기의 고난을 다 묶어서 장래 영광과 저울에 달아왔더니 이게 게임이 안 되는 거라. 상대가 안 되는 거라. 바울 사도는 분명히 이 사실을 확인하며 믿음으로 확인하며 진단하며 그렇게 근사한 진짜 믿음의 진정한 삶을 살아냈어요. 여러분, 비교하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악한 세상 속에서 믿음을 살아낸다면 정말로 비교하면서 사셔야 돼요. 예수님 때문에 가난을 견뎌야 된다면 비교하십시오. 가난과 영광을 비교하십시오. 날마다 날마다 비교하고 시시때때로 비교하면서 사십시오. 그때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음을 알게 될 것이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이고, 그럴 때 우리는 거기서 위로를 받고 믿음으로 넉넉히 승리하는 삶을 이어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헛된 부귀와 하늘의 영광 매일매일 비교하시고 세상 부귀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을 거기에서 깨닫게 되길 원하고, 돈과 장차 나타날 영광을 매일 비교하십시오. 가난과 영광을 비교하시고 내 몸에 있는 질병과 그날의 영광을 비교하고 핍박과 영광을 비교하고, 그리고 매일매일 선포하십시오. 세상아, 너는 장차 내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가 안 된다. 상대가 안 된다. 선포하며 사십시오. 그 다음에는 참음으로 기다리면서 살 것입니다. 24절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누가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무리 힘들어도 여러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참음으로 기다리고 성경의 약속을 따라 그분이 오시면 우리는 썩을 몸을 훌훌 벗어버리고 하늘로부터는 새 몸을 입고 마치 번데기의 나방처럼 나비처럼 그리스도의 완전한 구원과 영광스러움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참고 기다리며 소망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날마다 날마다 취해야 되는 태도인 것입니다. 날마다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을 선택하며 사시기 바라고, 이 땅의 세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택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산소망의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세상으로부터 눈을 하늘을 향해 뜨시고 세상 사람들처럼 치사하게 아웅다웅하지 마시고 우리 앞에 있는 영광을 바라보시고 그 영광 바라보면 현재 내가 당하는 고난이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하는 어려움이라면 장차 누릴 영광 앞에서 감히 비교거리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선포하시면서 날마다 성령 안에서 산소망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